네, 반갑습니다. 박쌤과 함께하는 쏙쏙 꼭꼭 진로 직업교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우리 승철 씨 함께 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직장인처럼 옷을 아주 멋있게 잘 입고 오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 컨셉처럼 오늘 이야기하게 될 내용은 바로 직장 생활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네.
여러 가지 내용들을 오늘 설명해 드릴 건데 그 첫 번째로 시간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승철 씨는 시간 관리 잘 하시는 편이신가요?
네. 과거에는 좀 힘들었었는데요. 지금은 그래도 잘하는 편입니다. 네.
예전에는 힘드셨는데 지금은 잘 하고 계시다는 말씀해 주셨어요.
네, 네. 네. 네.
시간 관리는 왜 해야 될까요?
일단은 회사와의 약속도 있지만요.
음,
자기와의 약속도 있거든요.
네네.
자기 자신의 약속을 지켜야지 또 회사의 약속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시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맞습니다.
네.
시간 관리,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 이 24시간을 어떻게 잘 사용할 건지 미리 계획을 세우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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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직장 생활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근태 관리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제 근태 관리는 출근 시간에 잘 출근하고, 그다음에 회사에서 일하는 시간 이외에도 지켜야 되는 여러 가지 시간들을 잘 지키는 거, 이게 아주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근태 관리를 어떻게 잘 할 수 있을지, 또 이제 시간대별로 우리가 어떻게 시간을 잘 활용하면 좋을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근태 관리. 자, 출근 시간 지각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시간 관리 내용들이 있을 것 같은데, 우선 어떻게 하면은 지각하지 않고 잘 출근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저는 일단 알람을 맞춰 놓거든요. 일어날 시간에.
알람. 네네.
네. 그러고 이제 저는 못해도 15분 전에는 회사에 도착해야 된다 생각이 들거든요.
어,
그래서 15분 전에 항상 도착하고 있습니다. 네.
15분 전에 출근하시는 이유가 특별하게 있으실까요?
네. 일단 바로 직전에 출근을 하면요.
음.
호흡도 빨라지고 좀 일하는 거에 좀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요.
어, <laughs> 네. 급하게.
일할 때 좀 더딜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호흡도 좀 괜찮아지고 또 본인이 오늘 일해야 되는 역할이 뭐가 있는지 스케줄표도 회사에 와서 확인하고 나서 그 후에 일하면 좀 편하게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음. 음. 네. 와, 아주 모범적인 직장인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15분 전에 미리 출근해서 오늘 할 일도 미리 체크도 하고 좀 이제 긴장도 좀 풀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이 출근을 하면서 우리가 미리 시간 계획을 좀 짜야 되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자, 우리가 잘 출근하기 위해서는 먼저 출근 시간이 몇 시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겠죠.
네. 알아야죠. 네.
네. 만약에 9시예요.
네.
그러면은 집에서 회사까지 어떻게 출근할 건지 방법도 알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소요되는 시간, 집에서 직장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 알고 있어야지만이 집에서 몇 시에 나와야 되고, 그리고 알람은 몇 시에 <laughs> 맞춰야 되는지 이제 계획을 세울 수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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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그래서 정확하게 출근 시간과 그리고 집에서 나오는 시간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좀 여유 있게 나오면 좋겠죠.
네. 네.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은 쉬는 시간. 이제 일하다 보면은 쉬는 시간이 주어지죠. 그러면 주로 우리 승철 씨는 쉬는 시간에 뭐 하세요?
네. 저는 음악을 듣습니다. 네.
아, 음악?
네.
뭐, 어떤 음악 들으세요?
저는 이제 가요를 좋아해가지고요.
<laughs> 네네.
좀 신나는 거 들으면 또 행복해져가지고 또 일도 행복하게 잘할 수 있어가지고요.
아, 네네.
좀 저만의 루틴을 찾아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쉬는 시간은 뭐 쉬는 시간이니까 편하게 내가 좋아하는 것도 하고 이렇게 하면 좋겠죠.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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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이제 쉬는 시간에 꼭 해야 되는 몇 가지를 좀 설명해 드리고 싶은데 그중 첫 번째는 화장실.
네. 맞습니다. 화장실 꼭 갔다 와야 됩니다. 네.
화장실을 이용을 하면 좋죠.
네.
화장실을 꼭 업무를 시작하려고 할 때 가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미리미리 화장실 갔다 와서 다음 업무를 좀 준비할 수 있도록 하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리고 뭐 좋은 공기도 조금 쐬고, 음료 이런 것들도 좀 마시면서 편하게 좀 쉬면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도 그랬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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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쉬는 시간에 하지 말아야 될 행동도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이제 승철 씨가 봤을 때, 아, 이런 행동은 좀 쉬는 시간에 안 했으면 좋겠다 하는 행동들이 있을까요?
많이 있어요. 네. 네. 일단은 일하다 보면 배가 고플 수가 있잖아요. 배가 고파가지고 마트나 카페에 잠깐 갔다 와야지 했는데요.
음,
쉬는 시간이 끝나버린 거예요.
네. 아,
그래서 늦게 5분 늦게 들어오고 10분 늦게 들어오는 상황들이 많았었거든요. 저도 그랬었고.
아, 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잠시 나가서 뭐 좀 사와야지 했는데 좀 시간이 더 걸려서 늦게 올 수도 있는 거고.
네, 네, 네. 그럴 땐 배고플 때는 미리 대비를 해서 아침에 출근하는 길에 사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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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간식거리도 미리 좀 준비하면 좋겠죠. 자, 저도 이제 예전에 이제 직장에 일을 할 때나 또 직무지도, 네, 취업하신 분들 직무를 좀 지도하는 일들도 했었는데, 그럴 때 보면은 이 쉬는 시간에 엎드려서 주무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네,
그리고 아까 음악을 이제 듣는다고 했는데 음악을 들을 때 이어폰을 꽂고 그냥 혼자서 가만히 있는 분들도 있으세요.
네. 네, 네, 네.
자, 그래서 쉬는 시간이 길면 여러 가지 뭐 음악도 듣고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은 쉬는 시간이 좀 짧다고 하면 그 시간을 최대한 직장 동료들하고 이야기도 좀 나누고 꼭 필요한 아까 화장실 이용이라든지 이런 거 중심으로 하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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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자, 쉬는 시간은 이렇게 잘 활용하면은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그리고 이제 퇴근 시간.
중요하죠.
자, 퇴근 시간도 이제 몇 시인지 알고 있어야 돼요.
<laughs> 네. 네.
정확하게.
네.
자, 퇴근 시간이 우리 승철 씨는 몇 시죠?
저는 이제 5시인데요.
5시.
네.
오, 그러면은 퇴근 준비 몇 시부터 하세요?
저는 4시 50분이요.
아, 4시 50분부터.
10분 전에 하거든요.
아, 10분 전부터.
네.
자, 회사마다 문화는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업무를 다 마무리했으면 업무를 좀 정리하면서 뭐 자연스럽게 퇴근 준비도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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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고 나서 상사분한테 가서 업무 보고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게 저희 사무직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업무 보고를 하거든요.
네네네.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퇴근 전에 내가 오늘 했던 업무 지시에 맞는 것들을 자, 보고도 해드리고 이렇게 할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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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근데 가장 정확한 것은 퇴근 시간 이전에 퇴근 준비를 하는 것보다는 퇴근 시간이 5시면 5시가 지나고 퇴근 준비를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맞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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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맞죠?
네.
자, 우리가 제조 업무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제조 업무를 하고 있으면 5시가 딱 종료가 됐을 때 업무가 종료가 되거든요.
네.
자, 그렇기 때문에 퇴근 시간 이후에 퇴근 준비를 하되 회사마다 문화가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회사의 문화에 맞게끔 퇴근 준비를 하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퇴근 시간 이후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자, 퇴근 이후에 주로 우리 승철 씨는 뭐 하세요?
네. 저는 코인 노래방 가는 걸 좋아해가지고요.
아, 코인 노래방.
혼자, 네, 혼자 가거든요. 그래서 뭐, 제가 하고 싶은 노래를 마음껏 부를 수 있으니까요.
네. 네.
네.
노래를 부르는 이유가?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부르는.
아, 그날 쌓였던 이 스트레스를 노래를 부르면서 이렇게 푸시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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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자, 퇴근 시간 이후는 자유 시간입니다.
네.
내가 하고 싶은 시간을 활용해서 하고 싶은 걸 하면 되죠.
네.
자, 근데 다음날 출근을 해서 일을 할 때 지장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게 좋겠죠.
네, 네.
자, 그래서 보통은 직원으로 채용이 되고 난 이후 한 달 정도는 좀 긴장도 많이 하고 또 힘들기 때문에 퇴근 시간 이후에 뭘 많이 하는 것보다는 최대한 휴식을 좀 취할 수 있도록 시간을 활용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유 있게 좀 휴식을 좀 취하는 게 좋고요.
자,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직장 생활에 적응이 됐으면 퇴근 시간 이후에는 아까처럼 뭐 이렇게 취미 활동도 할 수 있지만 또 운동이라든지 또 나를 위한 시간을 또 갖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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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승철 씨 코인 노래방 말고 또 다른 활동 또 하시는 거 있으세요?
네. 아, 네. 저 뭐 맛집도 탐방 많이 하고요. 쇼핑도 많이 하고요.
맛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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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핑도 많이 하세요?
쇼핑을 좋아해가지고요.
아, 네.
그러니까 아, 그 눈으로 보는 쇼핑이라고 하죠. 사진 않지만 그냥 눈으로만 봐도 눈이 행복해지니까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그냥 합니다.
아, 네.
네.
네. 그렇게 하면서 또 시간들을 보내고 있으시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 24시간의 시간, 이제 직장인이 되면은 그 안에 어떻게 내가 시간을 보낼 건지 미리 계획도 세워보고 직장 생활을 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시간을 관리하는 게 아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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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오늘은 이 직장인으로서의 마음가짐, 그 중에서 이제 시간 관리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는데요. 우리 승철 씨 오늘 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이 교육에 참여하시는 분들도 꼭 직장 생활을 하지 않더라도 평소에 내가 어떻게 하루 주어진 시간을 잘 관리하고 사용해야 되는지 계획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자, 오늘 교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